자, 나보거라.
내 바지는 나팔 바지.
아유, 어머나, 어머나 세상에네. 안녕하세요, 이수지입니다.
개콘인지 코빅인지 헷갈려하는 방청객들의 이상한 반응. 이상한 반응. 자, 이수지, 네가 나온 이유를 설명해보거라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코빅에 새로 합류하게 된 개그우먼 이수지입니다. 그래서 코빅에 합류하게 됐으니까 또 실검에도 오르고 싶어서 제가 나왔어요.
하지만 시청자신들은 너를 그냥 올려주지 않는다. 너가 뭔가 보여줘야 해.
그렇지.
코빅 무대에서 무언가 보여줘야 실시간에 오를지어다.
그러면은 성대모사를 좀 보여드릴게요.
성대모사.
네, 스카이캐슬의 찐찐 오나라 씨 보여드릴게요.
성대모사. 오.
어머? 어머머? 언니, 언니, 언니 대박. 실검 올려줘야지 댕내가.
웃지는 않고 박수만 치는 이수지. 이수지.
하나 더, 하나 더.
한 번 더.
그래.
한 번 더.
<laughs> 응?
마지막 기회다.
제시 보여드릴게요.
제시.
아, 나 진짜 짜증나는 게 나 따라하는 거 진짜 싫어.
오!
근데 이 언니는 똑같은 것 같아. I like it.
야! 이수지! 이수지! 자, 이 분위기를 몰아서 너의 트레이드마크 싸이를 보여줘라! 싸이를 보여줘!
보여줘. 큐.
이수지가 실시간에 오를지어다! 오를지어다! 실시간에 오를지어다! 오를지어다! 이수지가 개콘과 코빅을 동시에 하면 제네시스를 드립니다.
아휴.
나 잘 모르겠어요. 이 친구 왜 나왔는지 나 잘 모르겠어요. 누워서 언제 일어설까 계속 생각했는데 그냥 한 번은 일어서야 될 것 같아서 일어섰어요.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제 이수지도 여기까지 왔는데 솔직히 이 정도는 내가 봤을 때 실시간 안 오를 것 같아요.
그만해.
제가 공약 하나를 더 얹혀야 될 것 같은데 얹혀도 될까요?
그래.
만약에 실시간 1위를 한다면 남편과 함께 코미디 빅리그에 출연할 수 있나요?
퇴근하고 같이 출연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.
퇴근하고 여기서 출연을 하겠다고요?
예.
여러분들 이수지 씨가 최초로 남편과 함께 코미디 무대에 서는 걸 보고 싶다면 지금 바로 실시간 1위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의 타자 응원할게요. 예.
아유.